아, 내가 지금 이걸 들고 있으니까 언론에.
안녕.
밤밤 우리 놀러가요. 내일 여행 가요.
야.
봄아 뭐하노?
그 옆에서 달라고 깡총거리고 있어. 먹어. 이 간식 안 준다.
이렇게 버려진 자전거들이 어떻게 처리되는지 제가 직접
잠이 덜 깼죠요. 잠이 와 죽겠죠요. 유후, 출발이다, 출발.
왜? 무서워 너. 이씨. 왜 안 타죠? 아이고.
왜 다리 계속 비벼면 봄이도.
아, 몸이 떨어.
달려라 달려!
가슴이 더워.
<laughs>
힘들어.
오, 쇽쇽쇽쇽. 어이구, 쇽쇽쇽쇽쇽. 잘 먹어. 자, 또 한 번 더 타야 되니까 힘내서 먹자.
야, 니 거울 깨다.
애송이 같은 놈 이렇게.
무서워. 가자, 가자.
<laughs> 혹시 무서워?
무서워. 양 무서워. 어머, 양 친구들.
양 친구들 무서워?
아이고, 아이고, 무서워.
어디 가는 거야?
일로 와. 무서워, 보마? 친구들 괜찮아.
<laughs> 양들이 봄이 구경해.
어. 애송이. 어. 봄 일로 와.
봄이도 되게 관심 있어해. 근데 무서워해.
무서워, 근데.
봄, 양 친구랑 인사해.
아, 내가 지금 이걸 들고 있으니까 일로 오네.
응. 안녕. 아, 봄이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
입꼬리 올라가, 입꼬리 올라가. <laughs> 이거 똥 아니지?
아이, 똥이다.
야!
안녕. 너무 예뻐. 이름 뭐야? 하루네, 하루. 하루. 하루 손. <laughs> 오, 받았어.
안 받았어.
안 받았어.
<laughs> 오, 물었어. 봄 일로 와.
오.
엄마 아빠가 고기 구워준대. 먹어.
담배 펴? <laughs> 언제부터 그랬어? 언제부터 담배 핀 거야? <laughs>
났어?
숨겨놨나 봐.
지금 전체적인 그 바퀴수와 지금 한태주 선수
와, 봄아 좀 쉬어라. 와, 그만해.